오늘 저는 OM World Auto Review에서 SSM-700K C-Star 한국산 함대, 함정, 용대, 대, 함 크루즈 미사일의 종합 리뷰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미사일의 외형, 성능과 비행 특성, 내부 구성 요소, 유도 추진 체계 등, 그리고 계약 수준에서 공개된 가격 관련 정보를 다룰 것입니다. 시청자에게 알리는 짧은 공지. 이 리뷰는 공개적으로 접근 가능한 자료를 바탕으로 하며 오용을 초래할 수 있는 기술적 상세 정보는 다루지 않습니다. 카메라 연출 아이디어. 발사관에서 나오는 canister를 slow cinematic으로 노출한 뒤 미사일 본체를 클로즈업으로 보여줍니다. 시각적 설명. 미사일 길이는 약 5.46m, 직경은 약 0.34m로 가늘고 길쭉한 profile을 가지며 무광의 짙은 회색 도장, 정교한 판넬 라인과 볼트가 현대식 함대 미사일 특유의 외형을 줍니다. Nose cone은 유선형이며 seeker, 탐지장치, 용창이 들어갈 자리와 전방 날개가 대칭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저고도 시 스키밍, sea skimming에 최적화된 설계로 보입니다. 공개자료 기준으로 공차 중량 및 발사구 포함 질량은 대략 718, 792kg 범위로 알려져 있어 2급, 단거리 중거리 대함 미사일의 스케일에 부합합니다. 성능 파트로 넘어가면 추진계는 고체 추진 보조 부스터, solid rocket booster, 와 터보제트 지속 추진, turbojet sustainer의 조합으로 알려져 있으며 이는 발사 시 높은 추력을 제공하고 크루즈 구간에서는 효율적으로 지속 비행을 가능하게 합니다. 중간 항법은 통상 관성항법, IMU과 GPS 보조를 병행하며 종말 단계에서는 능동형 레이더 seeker, active radar homing, 가 표적을 포착해 최종 접근을 수행합니다. 이러한 조합 덕분에 미사일은 저고도 바다 표면을 따라 비행하면서 표적을 추적할 수 있어 해전 환경에서 생존성, 탐지 회피과 기습성이 높아집니다. 사거리와 속도에 관해 공개된 자료들은 약간의 차이를 보입니다. 보수적으로는 약 150-180km 수준으로 표기된 경우가 많지만 일부 자료와 개량형을 기준으로는 200km 이상까지 언급되기도 합니다. 속도는 대체로 아음속에서 준음속, subsonic near transonic, 즉 마하 약 0.8, 0.95 정도 범위로 보고됩니다. 정확한 운용 사거리와 성능은 변형, variant, 발사 방식, 사선 발사 vs 수직 발사, 임무 profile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는 점을 시청자에게 설명해 주세요.
시각자료 아이디어, 저고도 시 스키밍 장면, 미사일 바로 아래에 생기는 물살과 스프레이, 배기구의 열왜곡, heat shimmer, 종말 단계에서의 팝업, 팝업과 seeker lock, lock 장면 등을 삽입하면 성능 측면에서 가장 흥미로운 요소들, 속도, 기동성, 레이더 시그니처 관리 등을 강조할 수 있습니다. 내부 구성, 인테리어 부분에는 커서의 이, 절개도, 나 CGI를 활용해 다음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노즈 쪽에 seeker 레이더 헤드, 그 뒤에 전자 항법 장비, 전자기판 케이블 등, 중간부 연료 탱크와 구조 spar, 후미의 터보제트 지속 엔진과 노즐, 그리고 앞중간부의 탄두, warhead, 구획. 유도 장비는 중간 항로에서 GPS, INS를 사용하고 종말에서 능동 레이더로 목표를 탐지하는 구조로 중복 센서와 온보드 자동 조종 장치, 오토파일럿가 결합되어 최종 접근의 정확도를 높입니다. 이 부분은 공개된 수준의 고수준 설명임을 재차 언급합니다. 탄두에 관해서는 공개된 범위의 수치로 탄두 중량이 수백 킬로그램대, 보통 약 220, 250kg 전후로 보고되는 경우가 많아 대형 함정이나 중형 함정의 실질적인 파괴력을 가질 수 있습니다. 다만 탄두 형식이나 신관, fusing, 로직 등 세부 요소는 군사적으로 민감한 사항이므로 공개된 요약 수준으로만 다룹니다. 가격과 수출 관련 설명, 일반 소비자용 소매 가격은 존재하지 않지만 방산 계약과 산업계 공개 자료를 통해 단가나 계약 규모의 대략적 추정은 가능합니다. 공개된 한 자료에서는 단가가 대략 KRW 약 25억 원, 단위당 수준으로 추정된 예가 있으나 실제 계약에서는 플랫폼 통합, 훈련, 물류 지원 패키지 등이 포함되어 총 비용이 크게 달라집니다. 수출 계약, 오프셋 합의, 현지 통합 비용 등으로 인해 최종 금액은 크게 변동될 수 있음을 시청자에게 알려주십시오. 시청자에게 유용한 포인트, OM world auto review 채널에서 군사 무기체계 관련 시청자를 확장하고자 한다면 다음을 강조하면 좋습니다. 어떤 급의 함정에 통합되는지, 어떤 클래스의 함정이 탑재하는지, 함정당 발사관, 론처, 수, 변형, seeker 업그레이드나 육상 발사형 파생형 등의 업그레이드 경로, 그리고 공개된 수출 고객이나 시연 발사 사례 등. 이런 정보는 기술적 맥락뿐 아니라 전략적 맥락도 함께 제공해 시청자의 이해를 돕습니다. 마무리 멘트, 자연스럽게 채널명 포함 오늘 리뷰에서 개인적으로 받은 인상은 이렇습니다. SSM-700K C-Star는 한국의 국산 미사일 산업 역량이 반영된 현대적이고 콤팩트한 대, 함 미사일로 지역 해역 시나리오에서 실효성 있는 사거리와 종말 seeker 능력을 갖추고 있어 실전적 가치가 높아 보입니다. 다만 가격과 정확한 성능 수치는 변형과 계약 조건에 따라 달라지므로 구체 사양을 확인하고자 하는 분들은 설명란의 공개 자료를 참고하시길 권합니다.
만약 영상 스타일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OM world auto review 구독해주세요. 댓글로 어떤 미사일이나 함정 시스템 리뷰를 보고 싶은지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 반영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